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수진입니다. 네, 지금 현재 웨이브코인이 계속적으로 반등이 강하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 1800원대 라인에서 계속 저항대 매물을 맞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자, 지금 이 저항대를 뚫고 정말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지금 큰 이벤트가 발표가 되었죠. 자, 그래서 지금 이 이벤트에 의하면 주가가 정말 크게 올라가다가 또 특정 가격대 도달하면 갑자기 주가가 폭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미리 저점 잡으면서 대응을 하셔야겠습니다. 또한 지금 웨이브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바닥에서 세력들이 지속적으로 매집을 하는 흔적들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이렇게 거래량이 갑자기 실어주는 자리들이 눈에 띄는데 이렇게 거래량이 없다가 갑자기 실어주는 건요, 사실 절대 개인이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거래량이 아닙니다. 이건 무조건적으로 세력들이 매집을 한 흔적이고요. 지금 웨이브코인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도 세력 매집이 빈번하게 나타났지만 그전에도 계속적으로 세력들이 매집을 해왔던 종목입니다. 근데 웨이브코인은 이 세력이 매집한 양을 제가 대략적으로 계산을 해봤더니 5조 원이 넘는 어마무시한 금액이더라고요. 보통 다른 일반적인 코인들은 100억대, 1000억대 이런 코인들이 대부분인데 이렇게 조 단위가 넘어가고 그 중에서도 좀 많은 편에 속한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세력 물량이 많이 들어온 만큼 주가를 정말 크게 끌어올릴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세력 물량과 함께 큰 이벤트가 같이 합쳐지면서 웨이브코인의 역대급 대상승이 예상이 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이벤트가 뭔지 말씀을 드리면 바로 이 재단의 lockup 일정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자, 이 lockup이 뭐냐면요, 기존에 있던 재단 물량이 이제는 매도 물량으로 던져질 수 있다라는 걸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보통 lockup일 이후로는 한꺼번에 재단이 이 물량을 던지면서 주가가 대폭락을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그 전에 재단이 매도를 하기 위한 원하는 매도가가 있어요. 재단은 이런 저렴한 가격에서는 매도를 하지 않습니다. 주가를 계속해서 미친 듯이 끌어올릴 거고요. 최대한 끌어올리고 그 자리에서 매도를 하기 때문에 이 lockup 기간에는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리는 속도가 굉장하고요. 보통 아무리 못해도 300%, 많게는 5000% 이상의 상승도 나와주는 정말 큰 이벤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아르고코인은 제가 lockup 이슈에 따른 유동성 증가로 1300% 이상 수익을 예상해 드렸었는데요. 이제 lockup의 기간에 1300% 상승이 나와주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lockup을 지나고 나니까 바로 주가가 어떻게 됐죠? 하루아침에 크게 폭락을 하면서 제자리로 돌아왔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중요한 게 사실 매수가도 너무 중요하지만 이 매도가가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lockup 기간 동안에는 어쨌든 상승이 나오지만 이 상승은 계단식 상승으로 나와주고 있고요. lockup일이 지나게 되니까 순식간에 주가가 폭락이 나왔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확한 매도가를 알고 진입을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모른다고 가정을 해보면요. 이게 언제 매도를 해야 될지 모르다 보니까 계속해서 홀딩을 하고 있겠죠. 하지만 세력은 예고 없이 주가 폭락을 만들기 때문에 자칫하다가는 크게 손실로 이어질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혹은 그 전에 미리 매도를 해서 더 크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온전히 이 수익을 다 가져가지 못하는 이러한 경우가 생기기도 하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매수가도 중요하지만 매도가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코인은 지금 다른 코인들과 다르게 세력들이 매집한 물량 자체도 너무나도 많고 지금 lockup 일정까지 같이 겹쳐 있기 때문에 정말 크게 올라갈 거고요. 올라간 만큼이나 크게 폭락을 할 겁니다. 한마디로 변동성이 크게 나타날 거라는 거예요. 자, 지금 이 종목의 주봉 차트를 보시면 자, 2018년도 당시에도 lockup 일정에 맞춰서 주가가 크게 폭등을 했었죠. 자, 2021년도에도 마찬가지고 2022년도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자, 지금 2025년 lockup 일정이 발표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본격적인 상승 시작도 하지 않았고요. 자, 이번에 풀리는 물량과 그리고 세력이 매집한 물량이 역대급이기 때문에 상승도 역대급으로 크게 나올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미리 저점 잡으셔가지고 미리 대응하셔야 되는 거고요. 반드시 lockup일 이후로는 세력들이 물량을 던지면서 주가가 대폭락이 나오기 때문에 그 전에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걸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조건적으로 알고 계셔야 되는 게 바로 lockup 일정과 그리고 얼마나 많은 물량이 풀리는지 그리고 재단의 목표가 요 세 가지를 모두 알고 계셔야 되는데 자, 이걸 아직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다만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리기 어려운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그래서 제가 고민을 하다가 여기 제 개인 번호를 오픈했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제 번호 010-7648-8263번호로 여기로 간단하게 문자로 참여라고 남겨주시면요. 자, lockup 해제 일정과 물량 그리고 재단 목표가와 매수가와 매도가까지 정리한 이 자료 바로 공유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뭐다? 바로 매도가다라는 거예요. 정확한 매도가를 알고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셔야지 올바르게 최고점에서 안정적으로 매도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정보들은 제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저는 금전 요구 절대 하지 않고 가입 권유도 절대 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100% 무료로 이 자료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문자 남겨주시고요. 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무료로 도움받는 대신에 제가 앞으로도 영상 재밌게 찍을 수 있도록 반드시 구독과 좋아요에 응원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정보들 공유받으셔서 수익 크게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지금부터 최소 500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되는 이 코인에 대한 종목도 제가 알려드릴 텐데요. 자, 이 종목이 왜 최소 5000% 이상 상승할 수밖에 없는지 이 모멘텀들을 먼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코인의 차트를 보시면 2021년도 불장 당시에 단 한 달 만에 무려 19,000% 이상 상승했더라고요. 자, 그야말로 한번 올라가기 시작하면 미친 듯이 올라가는 대박 폭등주라고 할 수가 있고요. 자, 여기에서 최근에 놀라운 시그널들이 발견이 되고 있습니다. 자, 오른쪽 하단에 있는 네모 박스를 잠깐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최근 들어서 세력들의 매수세가 강력하게 매집이 되고 있는 것이 확인이 되고 있고요. 보통 평균적으로 세력 물량이 100억에서 300억 정도 들어오는데 이 종목은 무려 10조 원이 넘는 금액이 들어왔기 때문에 일반적인 세력들의 물량보다 무려 300배가 넘는 물량이 들어온 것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조만간 진짜 크게 쏠 거고요. 2021년도보다 2배 이상 더 크게 올라갈 것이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럼 이 코인이 현재 매우 바닥인 상황이기 때문에 아무리 못해도 최소 5000% 이상을 상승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아무래도 대응이 늦어질수록 가져갈 수 있는 수익률은 점점 낮아질 거기 때문에 하루빨리 여러분들이 가져가셔야지 이 수익률을 온전히 다 가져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코인 시장에서는 이렇게 좋은 종목 하나만 잘 대응하시더라도 그야말로 인생 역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동안 코인으로 손실을 많이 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인생 역전의 코인으로 빠르게 계좌 복구도 하시고 그리고 수익도 크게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인생 역전의 코인은요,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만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그 이유가 우리 구독자님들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 우리 구독자님들만 알려드릴 건데요. 어쨌든 지금 이 종목을 제가 발견했기 때문에 제가 책임지고 여러분들께 이 타점대 계속 실시간 대응해드릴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영상에서 공개를 해버리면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 피해보지 마시라고 제 번호를 오픈했습니다. 자, 함께 하시는 방법은 여기 보이시는 제 번호 010-7648-8263번으로 문자로 참여라고 남겨주시면 정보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100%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요. 금전 요구, 가입 권유 절대 없으니 부담 가지실 필요도 전혀 없습니다. 자, 연락 주시면 제가 인생역전의 코인 계속해서 실시간 대응해드리고 있으니까 함께 하셔가지고 좋은 정보들 얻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인생역전의 코인으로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